움켜잡는다는 것을 아십니까? 이 롱아이언 레슨이요. 조회수가 무려 백오십오만 회가 나왔어요.
어,
네.
아,
저 맛난 레슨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야.
그 골프를 치다 보면은 사람들한테 힘을 빼라 해도 빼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안 맞을 것 같거든. 세게 안 맞을 것 같거든. 불안하거든요. 그럼 내려오면서 힘을 어딘가는 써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어떻게 백스윙을 하고 어떻게 꼬을 거냐 이거보다는 어떻게 풀 거냐를 먼저 생각하고 공을 치면 훨씬 더 편해요.
어떻게 풀 거냐?
어떻게 릴리즈 할 거냐.
네.
여, 여기서 시작할 때, 자, 이제 백스윙 어떻게 하고, 자, 여기는 어떻게 하고, 자, 체중 이동 어떻게 하고, 이거보다는 자, 내려올 때 어떻게 여기다 풀어놓을까? 어떻게, 어떻게 릴리즈 할까? 어떻게 내려놓다. 자, 여기를 내려놓을 걸 생각하면서 백스윙 하는 거죠. 내려놓은 걸 생각하면서. 내려놓으면서. 어, 내려놓으면서 생각한다.
어.
이렇게. 그러면 내가 들 때 좀 편하게 들어요.
음.
음.
피칭 웨지라고 생각하고 먼저 피칭 웨지를 연습을 몇 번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내가 피칭 웨지.
먼저 좀 짧은 아이언으로.
예, 예. 피칭 웨지로. 피칭 웨지를 하고 그 리듬에서 변하지 않게. 예, 그렇게 해서 피칭 웨지로 먼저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예. 이렇게 한 번씩 쳐보는 거예요. 여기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게. 그러면 아마추어는 이제 이렇게 질문하죠.
어떤 질문이 나오나요?
똑같이 칩니까? 이렇게 진짜로 또 똑같다고 얘기하는데 똑같이 칩니까? 이렇게 하잖아요.
아, 길이도 다르고 로프트 각도도 다른데.
예. 예, 다른데 그래 똑같이 칩니까?
예.
그래. 롱아이언은 좀 완만하고 드라이버든 우드든 좀 완만하고 스윙 아크가 커야 된다. 그러니까 아마추어 분들이 그걸 크게 하려고 한다 이거야. 근데 이게 채가 기니까 내가 똑같이 움직여도 이게 커요.
음.
지가 커져.
네.
이걸 우리 생각 안 하고 쳐요.
음.
프로들이 내가 롱아이언 잡았으니까 좀 낮게 좀 길게 아크를 넓게 해야 된다 이런 생각으로 안 친다니까. 하던 대로 치지.
음.
이제 우리가 굳이 교습가로서 우리 아마추어 분들한테 설명하다 보니까 굳이 너무 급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그런 분한테 조금 낮게 가라 이렇게 얘기하지, 우리는 어, 공을 잘 치는 방법을 알려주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백스윙이 좀 더 너무 가파릅니다. 아니면 좀 더 어, 빠릅니다. 좀 더 늦습니다. 거기에서 중간을 찾아주려고 하는 거죠.
음. 아.
예, 근데 무조건 그렇게 갑니다. 그건 아니죠. 손끝에서 느끼는 그거는 누가 하냐 이 말이에요. 자식한테 못 가르쳐가지고 나도 이, 지금도 그걸 틀을 깔고 깎고 있다.
지금 화나신 거 아니시죠?
화 안 났어요. 이거. 답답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답답해서. 우리도 프로지만은 치면서 깨우치는 거지. 연습 안 하고 어떤 쉬운 방법 한 방에 알아내려고 한다 이 말이에요. 아이언을 가르치면 드라이버도 그렇게 쳐요 물어보고, 드라이버 가르치면 아이언도 그렇게 치냐고 물어보고.
음. 음.
이게 스스로의 노력이 없다는 거죠. 어떻게 딱 한 방에 딱 받아갖고 와서 그거 한 방으로 이거 하나로 먹고 살려고 하나.
아.
아니야. 알았다 하더라도 얼마 안 가요. 길게 못 가.
아.
나중에 스스로 깨달을 때까지는 그게 잠깐 잘 맞은 것처럼 느껴지지만 어떤 상황에 가서 다시 또 원상복귀한다 이런 거죠. 음,
예.
음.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예.
영상을 보는 것 같아요, 지금. <laughs> 너무 영상을 보고 있어요, 지금.
영상은 이렇게 보면서 그 굉장히 그렇게 쥐어짜는 듯한 그런 호소력 있는 그런 이 말투나 이런 행동 같은 게 제스처 같은 것 때문에 몰입이 되고 지금 이렇게 옆에서 보고 있는데 되게 재밌어요, 저는.
어.
재미, 재미 있습니다.
그 바꾸는 과정에 계속 노력하는 걸 우리가 옆에서 터치해야 돼요. 제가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근데 그거는 자연적으로 따라오는 거. <laughs>
그거를 옆에서 터치를 해줘야 돼요. 연습을 잘못하거든. 배웠다 하더라도. 내 스윙을 굳이 내가 나의 어떤 그 가동 범위, 그 유연성이 조금씩 떨어지기 때문에 그거를 받아들이고 지금 골프를 즐겨야 되는데 너무 스윙을 끝까지 고치려고 그 즐겨야 될 시간에 스윙이 고치느라고 스트레스만 받고 다니는 사람들 보면 답답하다.
답답하다.
조금 즐겨야 되잖아요, 여기서는.
저도 그랬지만 대부분 타이거 우즈나 로리 맥길로이 스윙을, 특히 로리 맥길로이 스윙 느린 영상 보고 따라하려고 하고 싶거든요.
음. 그게 우리 아마추어 분들이 전부 다 스윙을 다 망가뜨린 거예요. 그거 따라하다가 스윙 망가뜨린. 이게 세상에 이게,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그래갖고 여기서 해가지고 이게, 이게, 이게
너무 잘하신다.
많이 보셨나 봐요.
엄청 봤어. 야.
아, 그 얘기는 예, 그러면 그 얘기는 프로님도 따라 하셨다라는 거잖아요.
아, 예리하네. 참. 응. 엄청 따라했어요.
어.
엄청 따라했어.
어, 저희가 어떤 얘기가 있었냐면요. 여기서 이렇게 딱 순간적으로 잡는데 힘을 내는 거는 알지만 그게 또 오히려 손목이 또 부드러워야 되는 거에서는 조금 반하지 않느냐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로테이션하고는 상관없지 않느냐라는 얘기를 했고, 음. 여기서, 아니, 김가영 프로는
김가연 프로는 어, 아까 뭐라 그랬었죠? 어.
프로님이 하셨던 모션을 보니까 이거를 쥐고 있는 힘을 지나보내지 말고 움켜잡으면서 이거를 보내는 힘을 써라, 약간 이런 식으로 저는 받아들였었거든요.
움켜잡는 순간에 감속이 되는 거잖아요.
아, 음. 여기서 잡으면서?
감속 아니에요, 감속. 가속, 감속. 여기 오는 과정 속에 내가 탁 몸이 브레이크 잡는 거, 이게 감속하는 거예요, 내 몸이.
예, 예, 예.
감속이 있어야 이쪽이 더 빨라진다는 거죠. 이때, 이때 릴리즈가 일어나는 거잖아요.
어,
아.
어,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이걸 너무 강하다 보니까 감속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 꽉 잡으면 계속 이걸 감속하려고 해도 이, 여기에 힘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이렇게 끌려가는 거예요. 내 몸이 이렇게. 근데 여기서 딱 손목을 부드럽게 잡으면 탁 때릴 때 사람이 우리 김프로 한번 잡아봐요. 이렇게 가볍게 잡았어.
저, 예, 예.
근데 내가 이렇게 탁 틀어질 정도로 잡아줘야, 이렇게 탁 잡아줘야, 예, 이때, 이때 이 탈골이 돼야 이 헤드 끝쪽으로 힘이 몰린다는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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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골. 예, 예, 예. 아, 네. 어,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아, 네네네.
헤드 끝쪽으로.
그렇죠.
예.
네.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혹시라도 빠질까 봐 두려운 거죠.
음.
근데 아마추어 분들이 이 헤드 스피드가 안 나기 때문에 롱아이언이 안 나간다. 그래서 내가 움켜잡아야 헤드 스피드가 탁 나고, 그 다음에 이 로테이션을 반드시, 어, 평소에 저, 제가 초보자라면 공을 똑바로 치려는 의도를 갖게 안 하게, 안 하게 해요. 어차피 공은 똑바로 안 갑니다. 어차피 똑바로 안 가는데 똑바로 안 가는데 거리마저도 안 나가면 안 된다 이거지. 초반에 거리를 늘려놔야 나중에 거리 걱정을 안 한다. 초반에 똑바로만 치려는 사람은 나중에 거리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나중에 이제 골프가 재미없어지기 시작한다. 왜?
아.
자기보다 늦게 배운 친구가 나보다 더, 더 멀리 가면 이제 그때부터 스트레스 받는 거거든요. 음. 어, 그래서 일단은 이 공을 똑바로 치지 않, 똑바로 가지 않는다는 걸 인정하고 로테이션 하면서 타이밍을 잡는 거죠. 아. 계속. 그래야 롱아이언 잘 맞아요. 일단 자, 한번 힘차게 돌려보는 거예요, 이렇게. 어, 돌려보니까 드로우가 나네? 이거는 우리가 좀 빨랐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런 분한테 좀 빨랐다 이게 이게 좀 이렇게 조금씩 가르쳐주지. 아, 이거 빨랐으니까 손을 돌지 말고 몸만 이렇게 하세요. 그렇게 하고 팍 바뀌는 경우가 없다 이거예요.
아.
릴리스를 하되 그 릴리스의 양에 대한 조절, 손끝에서 느끼는 감정을 자기 스스로가 득도해라 이런 거지.
그 나프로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브레이크 되고 뭐 로테이션 되고 이게 저도 똑같이 알고 있고 그걸 전 또 이렇게 표현해요. 통계적으로 실제로요. 그 장타자들이요. 공을 확 치면요. 손이 이렇게 확 지나가는 것 같잖아요. 실제로 속도를 재면요. 손은요. 채는 빠르게 지나가요. 손은요. 빠르다가 여기서 느렸다가 다시 빨라지거든요.
그렇지. 가속, 감속, 가속.
예, 그러니까 여기서 얘가 넘어가는 동안 손은 멈춰 있기 때문에 느려져요. 음. 근데 우린 이렇게 가는 줄 알죠. 그게 이제 브레이크라는 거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죠. 어.
예.
그잖아요. 아이언은 찍어 치는데 롱아이언은 그럼 롱아이언도 찍어 쳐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예, 전체적으로 다 찍어쳐요. 바닥에 있는 모든 공은 찍어 쳐요. 찍어 치는데 찍어 치는 양이 서로 다르다는 거죠. 볼의 위치에 따라서 롱아이언은 공이 왼쪽에 오니까 이 접근 각도가, 예, 요 공에 접근하는 각도가 좀 더 완만하게 찍어 치고, 이 미들 아이언, 숏 아이언은 좀 더 가파르게 찍어 친다 이거죠. 바닥에 있는 걸 전부 다 쓸어치지 않고 찍어 친다고 보면 돼요. 물론 너무 라이가 좋으면 약간 쓸면서 쳐도 돼요. 뭐 그거는 라이가 좋다는 조건하에.
아.
조건하에. 근데 요 지금 이 롱아이언도 쓸어칩니까? 찍어칩니까? 롱아이언도 그렇게 찍어치면 안 되는데요. 그게 이제 이 볼의 어떤 그 위치라든가 이런, 이런 게 잘못됐거나 어, 어떤 메커니즘 내 스윙에서 여기도 이렇게 와서 이렇게 찍어야 되는 줄 알고 이제 착각을 하는 거죠. 똑같이 스윙이 내려오는데 내려올 때 똑같은 궤도로 내려와요. 똑같은 내려오는데 볼의 위치만 아까는 여가 있었지만 이번에는 여가 있다 이거지. 미들 아이언은 여가 있었지만 내가 공이 좀 더 왼발 쪽에 놔뒀기 때문에 탄도가 쓸어치는 게 아니고 찍어치는 거죠. 찍어치는데 이렇게 가는 거죠.
음.
다운 블로우로 맞은 거예요?
어, 좀 잘 들어갔습니다.
네.
예.
네.
우와.
그봐, 이거 많이 나갔네.
그거 봐. <laughs> 오, 롱아이언 안 되신다 그랬는데 너무 잘 치시는데요? 어.
연습할 때 제가 일부러 이거 공 연습할 때 힘 안 들어가. 올라갈 때요.
어, 완전 탈골, 탈골.
저, 요 힘, 안, 저, 저, 이거 텐션 없어요.
어, 어, 없어요, 없어요.
이거 텐션이 영이에요.
네.
자, 텐션은 어디가 있냐면 내 몸 안에 있는 거예요.
코어.
인사이드. 몸 안에.
인사이드.
아, 아웃사이드가 아니라, 이거 아웃사이드가 아니라 인사이드.
어.
여기서 텐션이 있는 거예요. 여기서. 그, 이런 데는 팔은 거들 뿐.
이렇게 거드는 거예요.
<laughs> 아, 그 진짜 탈골되시겠는데.
어, 거드, 거드, 걷는 거예요. 뭐가 더 정확해 봐요. 여기 봐요. 힘이 다 빠진 상태에서 왔다 갔다 이게 더, 이게 더 항상 일관성이 있을까요? 요게 일관성이 있을까요?
힘이 빠져 있는 게.
그러니까 내가 이걸 연습을 통해서 그냥 이렇게 팔을 거들어 이렇게 하고 탁 오면 그 가는 길을 터득할 수가 있어요. 일관성이 더 일관성이 나온 거예요. 힘 빼면 거리도 정타율이 좋을 뿐만 아니라 일관성 있게 채가 내려온다는 거죠. 롱아이언 연습할 때도 이렇게 탁 가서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가볍게, 어, 이렇게 가볍게 치면서 아, 내가 백스윙 톱에서 텐션이 영이에요. 영이라고 생각해요. 영이어도 내려올 때 이 몸의 꼬임에 의해서 채가 쫙 풀어지는 요, 요 맛을 느끼면 혹시라도 오다가 이렇게 힘이 빠지는 오다가 이렇게 땅을 깊게 이런 데로 땅 이런 데 맞았어요?
네.
그러면 원래 힘이 없었잖아. 그럼 내 팔이 흡수를 해요. 텅 이렇게 가는 거예요. 텅 이렇게 가는 거예요.
충격이 덜한 거죠.
어, 충격이 덜하죠.
예.
네.
그래서 아무리 이렇게 해도 나는 안 다친다니까. 안 다...
아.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저렇게 하면 팔 부서져요. 강에다 내려치면 팔이 부서진대.
아, 그러니까 막 그,
그렇죠.
부상,
부상이 오죠.
에, 에, 에.
대중이동의 과정 속에 임팩트가 나오지 체중이 딱 되고 난 다음에 임팩트가 아니라 이 말이에요.
아.
과정 속에 다 나타나는 거지.
롱아이언 레슨이었는데 왼발 스윙에 어떤 기본적인 게 다 들어가 있었던 것 같은데 댓글 올라온 걸 좀 살펴봤거든요.
골프 레슨. 어.
예.
와, 그랬더니 악플은 거의 없었고. 네.
악플을 다 지우신다고요?
<laughs> 아, 아, 그래서, 그래서 저희가 조사할 때 악플이 없었나요?
<laughs>
아, 악플이, 네.
아, 악플 중에 그 자기 의견 정도는 괜찮은데 그 인신 공격적으로 얘기하는 사람 있잖아요.
네.
뭐 촌스럽게 생겼냐, 네가 프로 맞냐, 막 이렇게 하면 바로 탁 지워버려요.
선플 하나, 이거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영어로 온 선플이 있었어요.
영어로 긴 문장이 있거든요.
네.
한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저는 한국어를 이해하지 못하지만 이 레슨을 눈으로 따라하고 있습니다. 지난 오 년의 세월과 비교했을 때 단 이틀 만에 제가, 아, 제 골프가 크게 달라졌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더 이상 허리 통증을 겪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
정말 대단한 코치입니다. 와.
아, 그걸 좀 있어 보이게 영어로 좀 해봐요.
아.
그럼 뭐 영어로.
어, 어, <laughs> I don't understand. <laughs> 아, 이렇게. 와.
어, 아, 이거 기억나세요, 이 댓글이요?
아, 본 것 같아요.
예.
네.
어,
근데 외국 분들이 우리 나프로님의 말씀은 어떻게 보면은 이 표준어는 아니니까 우리들은 다 알아듣고 그런데도 외국 애들이, 외국
음.
아,
사람들이 봤을 때는 조금 한국말을 좀 해도 알아듣기가 쉽지는 않은데, 근데 그 표현 이런 제스처나 이런 게 워낙에 그냥 열정이 담겨 있으니까
그렇죠.
이해를 했다라는 거죠.
이해를 한다는 거죠. 제가 봐도.
아, 여기 나와
어.
네.
있잖아요. 이 레슨을 눈으로 따라하고 있습니다. 눈으로 따라하고 있대요.
음.
엄청 보람이 있으시겠어요.
아. 이런 댓글 보면은, 어, 아.
흐뭇하죠? 또 자신감도 생기고.
아.